안녕하세요. 수리빅데이터 학부 수학전공 교수 최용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거북이 그래픽을 이용해서 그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ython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좀 프로그래밍을 하시다 보면은 점차 이제 그 기본 내장 함수들 뿐만 아니라 이제 import 해가지고 다른 그 패키지를 불러와 가지고 쓰는 경우들이 아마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은 그냥 turtle 그래픽을 이용해 가지고 그림 그리는 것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드릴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추후에 좀 더 전문적인 그래프를 그리거나 그림을 그리고 뭐 데이터를 분석하겠다라고 하신다면은 뭐 matplotlib 라이브러리나 아니면 seaborn이나 아니면 지지플롯 같은 이런 다른 패키지 파일을 불러와서 음, 사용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 여태까지 그래 그 거북이 그래픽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 보았지만 그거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설명 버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보시면은 어, 거북이 그래픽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방법은 어, 스크립트 새로 하나 열어주시고요. 그 import turtle, 어, 우리가 그 전까지는 as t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썼었는데 어, 요 as t라는 애를 쓸 때랑 안 쓸 때의 차이가 뭐냐라고 하면은 우선 쓴 거를 보여드릴까요? 쓴 거를, 아, 안 쓴 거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쓰면은 그래프, 그래프를 그리고자 할 때, 그래픽을 그리고자 할 때, turtle.forward 뭐 백 그리고 그리고 나서 turtle.right 그리고 뭐 백, 그 다음에 다시 turtle.forward 그 다음에 백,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거북이가 가운데 이제 딱 뜨고 나서 오, 오른쪽으로 머리를 향하고 있으니까는 백 픽셀만큼 움직이고 나서 그 오른쪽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고 그 다음에 또 다시 백 픽셀을 가서 이렇게 기역자 모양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얘 실행을 해보시면은 뭐 에프포를 누르시거나 run module 누르시면은 네, 우리가 예상한 대로 네, 백 도만큼 거북이가 고개를 돌린 다음에 또 백 픽셀만큼 간, 네, 이렇게 기역자 모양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그 전까지 왜 뒤쪽에다가 as t 요렇게 썼었냐라고 하면은 turtle이라는 패키지를 불러오긴 하는데 걔를 계속 갖다가 쓸 때는 turtle.forward, turtle.right 뭐 이런 식으로 turtle이라는 말을 계속 써줘야 돼요. 근데 이게 단어가 뭐 여섯 글자긴 하지만은 굉장히 길고 귀찮기 때문에 얘를 turtle이라는 애를 불러와서 t라는 애로 우리가 받아 쓸 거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as t로 정의를 했기 때문에 turtle 대신에 t라고 정의를 t라고 그냥 여러분들이 쓰셔도 방금 전에 했던 요 결과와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실행해 보시면은 그쵸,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타나는데 요 앞쪽에 turtle이라는 말을 전체를 다 안 쓰고 그냥 내가 그 turtle이라는 애를 t라고 지정한 걸로 예, t로 이렇게 다 쓸 수가 있더라. 어, 거북이 그래픽의 동작 방식은 기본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뭔가 이 모양을 정해주지 않으면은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기본 형태가 되고요. 어, 만약에 얘를 진짜 뭐 거북이 그래픽이라고 하는데 거북이 모양으로는 어떻게 바꾸냐라고 하면은 t의 shape, 네, 요렇게 하시고 그 안쪽에다가 turtle이라고 쓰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고 실행해 보시면은 요 화살표 모양이 거북이 모양으로 바뀌어 가지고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t 점 shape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 그 심볼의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더라. 기본은 화살표 모양이 될 것이고 어, 또 다른 모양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트라이앵글이라고 해서 삼각형 모양도 있어요. 예, 얘 실행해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삼각형 모양. 아까는 이렇게 약간 그 안쪽에 들어간 화살표 모양이 기본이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어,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냐? 뭐 서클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들 웬만한 거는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네모 모양은 square. 네. 네, 요런 식으로 다양한 모양으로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다. 그럼 요런 모양을 바꾸는 옵션이 있었잖아요. 네, 요런 옵션들이 요런 명령어들, shape나 뭐 forward, right 같은 이런 명령어들이 뭐가 있냐, 예, 자주 사용하는 거북이 그래픽 관련된 명령어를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orward, 예, 어, forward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고, 네, 보시면은 forward 같은 경우는 앞으로 간다. 예, 앞으로, 앞쪽으로 백 픽셀.
움직임. 네. Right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회전시킴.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그 오른쪽으로 백 도만큼, 네, 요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겠죠. 어, forward가 있으면은 back도 있어요. 네, back, t.back 그리고 뭐 삼십 해볼까요? 삼십. 이렇게 하고 나서 실행해 보면은 얘가 여기까지 왔다가 뒤로 이렇게 가겠죠. 한번 실행해 보시면은 네, 왔다가 다시 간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쪽으로 삼십 픽셀만큼 이동. 또 뭐가 있냐? 예, right라는 애는 오른쪽으로 했으니까는 이제 왼쪽으로 회전하는 것도 있겠죠. 어, 그러면은 t. 어, left 이번에는 왼쪽으로 백 도만큼 회전해라 어, 라는 것을 보려면은 지금 square로 돼 있으면은 얘가 백 도만큼 회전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어, 얘를 트라이앵글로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고 나서 실행해 보시면은 기역자만큼 갔다가 다시 돌아가서 왼쪽으로 백 도만큼 회전했구나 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이거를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어, 백만큼 이동을 해볼까요? 이동시켜 보면은 네, 이쪽으로 움직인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백만큼 갔다가 오른쪽으로 백 도 회전하고 백만큼 가고 back으로 삼십만큼 간 다음 삼십 픽셀만큼 간 다음에 왼쪽으로 백 도만큼 회전하고 그 다음에 앞쪽으로 백만큼 백 픽셀만큼 이동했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우리가 뭐 이거는 이전 예제에서 했었는데 옛날 영상에서 했었는데 그 원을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t.circle. 네. 그리고 여기다가 반지름을 써주시면 되겠죠? 네, 오십 픽셀 되는 뭐 원을 그리겠다라고 하면은 네, 요렇게 오십 픽셀만큼의 원이 그려지는 것까지 볼 수가 있었다. 음, 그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커서는 움직이고 싶은데 그림은 그리기 싫다라고 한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뒤쪽으로 삼십 가기 전에 우리가 거북이 그래픽을 그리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하면은 음, 그러니까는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은 앞으로 백 가고 오른쪽으로 백 회전한 다음에 백만큼 간 기역 모양까지는 내가 그릴 건데 그 뒤에는 그림을 안 그리고 요 커서만 여기까지로 움직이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음, 요 부분에다가 t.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괄호를 열고 닫고 해주시면은 이게 뭐를 up했다라는 거냐면은 pen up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요 그림을 그리는 펜을 들겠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림은 그리지 않지만은 요 커서는 움직일 거예요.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그럼 기역만 출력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쵸? 그 그림은 그려지지 않지만은 커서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러면은 여기 서클 그리는 거에서만 내가 다시 그림을 시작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얘는 반대로 T의 다운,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turtle의 그 펜을 다운시켜서 다시 그림을 그리겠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거북이 꼬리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거북이 꼬리가 내려가 있으면은 땅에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거북이 꼬리가 이렇게 하늘로 들려 있다라고 하면은 땅에 아무 그림도 그려지지 않지만은 거북이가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시, 어, 실행을 해보시면은 예, 원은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네, 요런 것도 있고, 어, 얘가 좀 움직이는 게 좀 느리다. 음, 난 좀 움직이는 걸 좀 빨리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음, T의 스피드를 바꿔주시면 돼요. 어, T의 스피드는 지금 일이 가장 느린 것, 네, 가장 느린 속도다. 그래서 실행해 보시면은 네, 이게 가장 느린 속도로 움직이는 것이고요. 그리고 가장 빠른 속도가 그럼 몇이냐 그러면 영이에요. 영을 입력하시고 실행해 보시면은 네, 요게 가장 빨리 그리, 그림이 그려지는 거. 좀 더 빨리 하고 싶다, 그냥 예, 가장 빠른 거 말고 좀 빨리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안쪽에 있는 숫자를 여러분들이 좀 키우시거나 이러면 돼요. 그래서 뭐 여기 정리를 여기는 해드리면은 일이 가장 느린 속도, 그리고 영이 가장 빠른 속도, 네, 이렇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요거는 이제 기본 속도로 놔두기 위해서 그냥 주석 처리해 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볼 거는 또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그 펜 사이즈, 우리가 예전에 하긴 했었어요. 요것도 어, 그 원에 대해서만 펜 사이즈를 좀 바꿔볼까요? 그럼 요쪽 부분에다가 T의 펜 사이즈, 네, 몇으로 바꿔볼까요? 뭐 한 삼으로 바꿔볼까요? 그러면은 기역보다는 동그란 거가 좀 더 두껍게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래서 굵은 선을 그리고자 할 때는 요 펜 사이즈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가 있다.
그리고 원의 색깔을 또 바꾸고 싶다. 얘도 마찬가지로 했었어요. 그냥 T의 칼라를 어, 뭘로 바꿀 거냐? 뭐 파란색으로 바꿔볼까요? Blue, 예, 이렇게 쓰시고 실행해 보시면은 네, 이렇게 파란색이면서 두꺼운 원이 그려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죠. 그 화면의 배경 색깔도 바꾸실 수가 있어요. 배경 색깔 바꾸려면은 T의 어, 백그라운드의 약자인 BG 칼라, 예, 그리고 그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뭐 어, 무슨 색이 날까요? 뭐 지금 화이트로 돼 있을 테니까는 블랙으로 바꿔볼까요? 네, 블랙으로 바꿔서 실행을 해보시면은 그럼 얘네들이 기역은 안 보이겠죠? 네, 파란색만 그려지고 기역은 지금 배경색이 검었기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배경 색깔도 그냥 주석 처리를 해 놓을게요. 기본 흰색으로 우리가 보는 게 좀 편하니까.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거는 만약에 이 도형의 안쪽을 내가 색칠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어, 그 좀 위쪽은 지금 하나 좀 다 막아보고 어, 그 사각형을 하나 그려볼까요? 우리가 우리가 사각형 어떻게 그릴 수 있었죠? for문 이용해서 그릴 수 있었죠. For i in range 네 번 반복을 할 거고, 그리고 요 콜론 찍어 주시는 거 주의를 한 다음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앞으로 우선 가야겠죠. forward 백을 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백만큼 가고 오른쪽으로 구십 도만큼 회전을 하면 되겠어요. 예, 그거를 네 번 반복하면 원이 될 거다. 예, 실행해 볼까요? 네, 이렇게 네모 원, 네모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네모 모양이. 그럼 요때에 그 색깔을 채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fill color라는 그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 색깔을 채우실 수가 있어요. 뭐 어떻게 쓰냐? T에 fill이 채우다니까는 색깔을 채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뭐 어, 파란색으로 채우겠다, 예, blue로 이게 채우겠다라고 하고 실행을 해보시면은 네, 색깔이 안 변하죠. 예, 색깔이 안 변하고 어, 그럼 얘를 그 안쪽을 어떻게 채울 거냐라고 한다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도형의 내부를 내가 색을 칠할 거야 라는 그 명령어를 하나를 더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하느냐? T에 begin underbar fill 이렇게 하면은 내가 이제부터 색을 칠할 거야, 칠하는 부분을 시작할 거야 라고 하고, 요 for문이 다 끝나고 나서 t의 end의 fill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아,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내가 안쪽 부분을 채울 거야. 근데 어떻게 채울 거야? 라고 한다면은 이 파란색으로 채울 거야 라고 이렇게 명령어를 넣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실행을 해보시면은 네, 이렇게 그려진 다음에 그 네모 안쪽이 색깔이 채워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ill color는 단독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begin fill하고 end fill하고의 하나의 쌍으로 이게 짝으로 이렇게 실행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자꾸 여기 뭐 그냥 네모를 그리고 싶은데 요 삼각형 심볼이 지금 거슬리잖아요, 눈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고 하면은 여기서 그냥 뭐 얘를 그냥 지워준다고, 얘를 주석 처리한다고 그 심볼이 없어지냐라고 하면은 기본 심볼이 우리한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 없어지고, 얘를 없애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t에 hide turtle이라는 거의 약자인 에이치티 요렇게 정하, 쓰시고 나서 그 실행을 해보시면은 네, 지금 그 커서 모양, turtle 모양은 없어지고 그래프만 잘 그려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요렇게 그래프를 그리실 수가 있다라는 것까지. 그럼 만약에 그 중간에 내가 뭐냐, 뭐 다시 그리고 싶다, 여기 숨기지 말고 그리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show turtle의 약자인 에스티를 써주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된다라는 것까지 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음, 그럼 얘네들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정오각형 만드는 어, 코드를 한번 짜볼까요? 어, 짜보면은 지금 사각형 만드는 거 요렇게 짰었어요. 예, 사각형 만드는 거 요렇게 짰는데 음, 오각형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고 하면은 우선 오각형 만들려면은 지금 사각형 만들려면 네 번 반복을 했던 것처럼 오각형 만들려면은 여기가 오로 바뀔 거고, 그리고 나서 어 삼백육십 그 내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잖아요. 지금 삼백육십 도를 네 번 사로 나눠 가지고 이제 사각형 만들 때는 구십 도였고, 그 오각형 같은 경우는 오로 나눠주니까는 칠십이 도가 되겠죠. 그럼 여기를 칠십이로 바꿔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되겠다. 어, 뭐 백은 좀 클 수도 있으니까 오십 정도로 바꿀까요? 요렇게 해놓고 실행해 볼까요?
네, 그럼 오각형이 그려지고 안쪽에 색깔이 파란색으로 칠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정다각형을 만약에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 이걸 계속 직접 계산을 해서 나누고 뭐 반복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은 어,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지금 요 부분이 바뀌었었잖아요. 예, 요 부분이 어떻게 바뀌었냐? 몇 각형인가를 입력할 때마다 바뀔 거니까는 n각형 입력할 거다라고 해서 그 앞쪽 for문 시작하기 전에 n에다가 나 오각형 입력할 거야, 오각형 그릴 거야 라고 해서 엔오로 변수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어, 그럼 각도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바꿔주셔야겠죠? 네. 각도 부분은 어떻게 바꿔줄 거냐 라고 하면은 삼백육십 도를 지금 n각형으로 어, n 각도로 나눴을 때에 나오는 각만큼 회전시키면 된다. 예. 그래서 만약에 사가 들어가면은 구십이, 구십만큼씩 네 번 회전하는 거고 오각형 들어가면은 칠십이 도씩 다섯 번 회전하겠구나. 그래서 똑같이 실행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그림은 제가 지금 오십에서 칠십으로 바꿨기 때문에 조금 더 크게 그려질 거예요. 네, 실행해 보시면은 네, 요렇게 오각형이 그려지고 그 파란색이 채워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좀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아, 색깔을 좀 바꿔보려면은 여기 tfill color를 그 뭐 퍼플, 네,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보라 색깔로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겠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로 바꿔주시면 돼요. 네. 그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어, 요 tfill color를 요 tbegin 앞쪽에서 썼잖아요. 얘를 만약에 다 끝나고 나서 써볼까요? 어떻게 되는가? 네, 실행해 보시면은 어, 네. 이렇게 그 기본 색깔인 검은색으로 채워지고 어, 그 초록색으로 우리가 칠하고 싶었던 것처럼 칠해지지가 않아요. 예, 요 점은 꼭 주의를 하세요. 그래서 내가 어떤 색깔을 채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거의 정의는 요 뒤쪽에다가 그 엔드 뒤에 하는 것이 아니고 비긴 앞쪽에다가 여러분들이 정해주시고 실행을 하셔야지 어, 그 내부의 색깔이 이렇게 잘 칠해진다. 네, 요 점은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으로 뭐 얘를 꼭 오각형 말고 그 뭐 정 육각형으로 해볼까요? 그럼 여기 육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에프오 눌러서 실행해 보면은 네, 육각형 그려지는 거 확인이 잘 되고 어, 뭐 삼십육각형도 그려볼까요? 삼십육각형. 네.
그러면은 네, 이렇게 해서 뭔가 그려지고 있는데 어, 너무 커가지고 지금 그림이 한 화면에 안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만약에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포워드의 값을 조금 줄이시거나, 네, 줄여서 해볼까요? 네, 줄여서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좀 n가, n 값을 좀 낮게 정하시는 게 더 좋다. 근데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분들이 지금 발견하신 건 뭐죠? n이 커지면 커질수록 아, 원에 가까워지겠구나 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래서 뭐 어, 뭐 십이각형? 네, 십이각형을 원래대로 한 뭐 한 칠십, 네, 요렇게 해서 그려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여러분들이 뭐 다양한 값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거 한번 해보시고 그 이렇게 한 번에 그 거북이로 계속 이동, 커서를 이동을 시켜가지고 뭔가 다각형을 그리는 거 말고 아예 원을 우리가 한 번에 그릴 수가 있었잖아요. 서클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요 서클이라는 애를 그 반복을 해가지고 좀 기하학적인 모양을 그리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바꿔버릴까요? 예. 우리가 뭐 색깔을 칠할 필요는 없으니까는 음 그냥 뭐 색깔을 칠하는 거는 지워주고요. 네, 색깔을 칠하는 부분은 지워주고 그냥 선의 색깔만 좀 바꿔봅시다. 선의 색깔을 뭐 빨간색으로 바꿔볼까요? 네, 레드. 그리고 나서 음, 반복하고자 하는 횟수, 그 원을 몇 번 반복시킬 거냐, 뭐 오십 번 반복할 거다 라고 하면 이게 오십 번이 반복이 되겠죠, 여기 부분이. 그리고 나서 그, 그 저거를 그려주면 돼요. 서클. 서클을 그려주시는데 뭐 반지름은 몇으로 할까요? 그냥 한 오십 정도로 할까요? 그리고 나서 회전하게 회전시켜 주겠다. 예, 각도 그 반복을 할 때마다 어, n분의 일씩 그냥 한 번 반복할 때는 삼백육십, 아, 그 오십 번 반복을 할 테니까는 뭐 어, 몇 번이 반복이 되는 거죠? 오, 일곱 번 하고 몇 번이 더 반복이 되겠죠? 칠 점, 네, 몇 번이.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은 네, 원이 그려지고 조금 움직인 다음에 원이 그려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 느리죠? 지금 오십 번 반복하기로 했었는데, 예, 얘 컨트롤 C 눌러서 멈춰주시고 좀 속도를 빨리 해주기 위해서, 속도 빨리 해주는 거 뭐였죠? 스피드. 네, 스피드 이용해서 가장 빠른 속도인 영으로 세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칠 점 이 번, 칠 점 이 바퀴 돌겠죠. 네, 칠 점 이 바퀴 돌 거고, 네, 요렇게 해서 원이 계속 반복되는 뭔가 기하학적인 모형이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뭐 배경 색깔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거의 크기 좀 바꿔 보셔도 되고, 뭐 다양하게 바꿔 보시면서 그냥 코드 자체를 이해해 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번엔 서클 말고 좀 선을 반복해서 그리는 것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합시다. 그 마찬가지로 그냥 그 모양은 없애고 hide 시키고 hide turtle 해가지고 에이치티로 없애준 다음에 어, 뭘 할 거냐? 어떤 각도를 정해 볼까요? 어, 어, 선이 움직이고 나서 일정 각도만큼 얘가 움직이게, 예, 회전을 시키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몇 도로 할까요? 뭐 한 팔십 도 생각을 해볼까요? 팔십 도로 하고, 어, 선의 색깔, T칼라, blue. 네. 선의 색깔은 blue로 하고, 너무 또 느리게 그려지면 안 되니까는 그 속도는 영, 영으로 해서 가장 빠른 속도로 우리가 정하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반복을 시키면 되겠죠? For i in range 뭐 몇 번 반복할까요? 뭐, 뭐 한 삼백 번 반복해 볼까요? 삼백 번 반복을 하고 콜론 찍어 주신 다음에 우선 앞쪽으로 얘가 i만큼 가고, 예, i만큼 간 다음에 그 다음에 회전을 저 앵글만큼 회전을 시킬 거예요. 어, 앵글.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의미가 뭐죠? 처음에는 일 픽셀만큼 가고 팔십 도 회전하고, 그 다음에 이 픽셀 가고 팔십 도 회전하고, 그 다음에 삼백, 그거 쭉쭉쭉 가서 삼백만큼 간 다음에 그 팔십 도 회전하고 해가지고 얘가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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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모양이 좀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실행해 보시면은 네, 지금 계속 반복이 돼서 이렇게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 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모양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뭐 좀만 또 바꿔볼까요? 뭐 칠십구 도, 아니 칠십오 도, 네, 아까랑은 또 모양이 완전 다르죠. 네, 요런 모양. 그래서 요 각, 해당하는 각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어 보실 수가 있더라. 네. 근데 이게 천천히 보시면은, 네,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그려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 아까랑은 다르게 아까는 원이 이제 반복이 됐던 거다라고 하면은 얘는 하나의 선으로 이렇게 반복해서 그려, 계속 지속해서 그려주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십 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구십 도. 네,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얘가 쭉쭉쭉쭉 점점 커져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간 각도를 바꿀 때마다 굉장히 다양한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냥 예, 혹시 뭐 심심하시거나 할 때 이렇게 다양한 모양 만들어 보시고 어, 좀 이런 것도 좀 구경을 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가지고 거북이 그래픽 그리는 것에 대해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을 오늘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